네, 안녕하세요. 박찬웅의 부동산쇼 부자남 박찬웅입니다. 임대사업자가 취득세 감면 혜택과 주택수 제외 혜택을 받을 때 주의해야 할 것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임대사업자의 세금 혜택 중 하나인 취득세 관련 내용입니다. 임대사업자 등록하시게 되면 취득세에서 받을 수 있는 세금 혜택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취득세 감면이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주택수 제외 혜택이 있습니다. 취득세 감면은 이제 아주 알려져 있어 가지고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실 거고, 이 주택수 제외는 사실 임대사업자 제도가 시작됐을 때는 없던 거예요. 원래 있던 혜택은 아닌데 작년 1월 10일 날 120 대책에서 특별하게 준 혜택입니다. 이 주택수 제외는 6년 단기 민간임대든 10년 장기 일반 민간임대든 모두 다 똑같이 적용받고요. 이 취득세 감면 같은 경우는 10년짜리 장기 일반 민간임대만 혜택을 적용받을 수 있고 6년 단기 민간임대는 감면 혜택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세부적인 내용 보면서 우리가 이 감면과 주택수 제외에서 어떤 걸 조심해야 되고 또 우리가 어떤 득을 보기 위해서 놓치면 안 될 것 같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주택수 제외입니다. 이거는 이제 다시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취득세율 적용할 때 주택수 제외, 어떤 주택을 살 때 그 주택의 취득세를 결정하는, 그러면 몇 번째 집을 사는 거냐, 그 주택수에서 제외가 되는 게 있고, 또 한 가지는 어떤 주택을 살 때 지금 현재 몇 개의 집을 가지고 있는 거냐, 그래서 그 보유주택수에서 제외가 되는 그 혜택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는 6년짜리든 10년짜리든 둘 다 똑같이 적용받는 거고요. 세부 요건을 보시면 세부 요건은 이제 실제 그 법령으로 보실 텐데 취득 기한이 정해져 있습니다. 2024년 1월 10일부터 2027년 12월 31일까지 유상승계로 취득하는 주택입니다. 유상승계니까 증여나 상속 안 되는 거죠. 부담부증여 마찬가지고, 그리고 신축 후에 최초로 유상승계한 취득, 이제 우리가 신축 분양이라고 하죠. 이 신축 분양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미 지어진 기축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주택 유형을 보시면 아파트는 안 됩니다. 비아파트만. 그래서 다가구, 연립, 다세대, 그리고 도시형 생활주택만 되는 거고, 면적과 금액 요건이 있어요. 면적은 전용 면적 60제곱미터 이하 이면서 and 요건입니다. 그리고 금액은 수도권은 취득가액 6억 이하, 비수도권은 3억 이하입니다. 여기서 금액 기준은 공시가격 기준이 아니고 취득가액, 실제로 구입한 금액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제 임대사업자 등록 요건도 있어요. 언제까지 등록해야 되냐면 이러한 주택을 취득한 날로부터 60일 이내에 임대사업자 등록을 해야 합니다. 이미 임대사업자라면 해당 주택을 임대사업자의 임대주택으로 등록하면 되는 거고, 아직 임대사업자가 아니라면 취득일로부터 60일 이내에 임대사업자 등록도 하고 그 임대사업자의 임대주택으로 등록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요건을 갖추면 취득세 적용할 때, 세율 적용할 때 주택수에서 빠진다라는 거죠. 이걸 조금 여러분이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린다면 어떤 세대가 집을 두 채 가지고 있습니다. 두 채. 자, 이 상태에서 추가로 한 채를 더 구입하는 거예요. 일반적인 경우라면 두 개 집을 가지고 있고 세 번째 집을 사는 거니까 이 세 번째 주택이 위치한 지역이 조정지역이면 12%고 취득세가 중과되는 거죠. 만약 비조정지역이면 8%예요. 그런데 이 세 번째 주택이 이러한 요건을 갖추고 있다면, 그러면 주택수를 빼준다는 건 실제로 세 번째 집을 사는 거지만 세 번째가 아닌 하나 빼주고 두 번째 집을 사는 거야. 그렇게 보겠다는 거예요. 두 번째 집을 사는 거니까 만약 조정대상 지역이면 8%일 거고 비조정 대상 지역이라면 1%에서 3%, 중과세가 아닌 일반 과세로 세금을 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입할 때 주택에서 빼주겠다라는 거고, 이번에는 이제 주택을 구입할 때 지금 현재 몇 개의 집을 가지고 있는 거냐, 그 보유주택 수에서 빼주는 그 요건입니다. 기본적으로 이 2항 제1호, 2호, 3호, 이 2호가 뭐냐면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 주택이에요. 비아파트, 기축 주택이면서 임대사업자 등록한 거. 이거는 살 때도 빼주지만 이렇게 가지고 있는 주택 여기서도 빼줍니다. 거기에다가 한 가지가 더 있거든요. 어떤 거냐면 이제 오피스텔인데 다른 요건들은 비슷해요. 일단 취득 기간을 보면 작년 1월 10일부터 27년 12월 31일까지 역시 유상승계로 취득하는 거고 증여나 상속 아닌, 그리고 신축 후에 최초로 유상승계한 오피스텔은 제외입니다. 이건 역시도 신축 분양은 빠지는 거예요.
이 신축 분양이 왜 빠지는 거냐면 신축 분양주택 같은 경우에 취득세 감면 받잖아요. 그러면 이런 것도 포함시킨다면 취득세 감면도 받고 주택수 제외도 받고 이렇게 나눠주겠다. 둘 중에 하나만. 그렇다 보니까 이제 기축으로서 이건 역시 기축 오피스텔이죠. 신축 안 되니까. 그래서 주택수에서 빼주겠다. 어떨 때 내가 현재 지금 가지고 있는 보유주택수에서 <clears throat> 빼주는 겁니다. 다른 조건 볼까요? 면적 기준은 전용 면적이 60제곱미터 이하이고 엔드 요건입니다. 그리고 금액 요건은 수도권은 취득가액이 6억 이하, 비수도권은 3억 이하입니다. 역시 이것도 금액 기준이 기준시가가 아니라 취득가액 실제 구입한 금액입니다. 그리고 임대사업자 등록을 할 것, 언제까지 오피스텔을 취득한 날로부터 60일 이내에 등록하면 됩니다. 다만 여기서 여러분이 참고하실 게 먼저 요건도 그렇고 이렇게 주택 구입할 때 빼주는 거 마찬가지고, 두 번째 내가 가지고 있는 주택수에서 빼주는 거 둘 다 마찬가지인데, 임대사업자 등록은 6년, 10년 따지지 않고 무조건 임대사업자 등록만 하면 되는 겁니다. 임대사업자 등록만 된다면 이 혜택을 주겠다는 거죠. 6년짜리든 10년짜리든. 그 이유가 뭐냐면 지금 여기 아마 파란색 바탕색에 나와 있는데요. 그 임대사업자 등록 요건에서 60일 이내에 민특법 제5조에 따라 등록할 것 나와 있고요. 오피스텔 마찬가지죠. 민특법 제5조에 따라 임대주택으로 등록할 것. 이 민특법 제5조를 보시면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 5조에 10년짜리 장기 일반 민간임대와 6년짜리 단기 민간임대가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연수를 따지지 않고 6년짜리든 10년짜리든 등록만 하면 혜택을 주겠다라는 거고, 이게 또 무한정 혜택 주는 게 아니라 일몰 기한이 있습니다. 언제까지냐면 2028년 12월 31일까지만, 현재 법령은 이때까지만 주택수에서 빠지는 거예요. 만약 이 일몰 기한이 더 연장되지 않고 여기서 끝난다면 이와 같은 요건을 충족하더라도 2029년 1월 1일부터는 보유주택수에 포함이 되는 겁니다. 근데 아마 이게 연장되겠죠. 네. 안 된다면 포함되는 거고. 자, 이번에는 이제 취득세 감면 부분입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 취득세 감면은 10년짜리 장기 일반 민간임대는 혜택이 있지만 6년짜리 단기 민간임대는 혜택이 없습니다. 네.
늘 말씀드렸지만 실제 6년짜리 단기 민간임대가 부활될 때 아마 이것도 혜택을 줄 거예요. 그럴 겁니다. 라고 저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예상했는데 예상과 전혀 다르게 혜택은 없습니다. 지방세 특례제한법이 개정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빠져있기 때문에 6년짜리는 혜택을 받지 못합니다. 지금 그 법령 보시는데요. 지방세 특례제한법 현재 법입니다. 31조의 3에 애초에 제목부터 장기 일반 민간임대주택 등에 대한 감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 조항 어디에도 단기 민간임대는 없습니다. 네. 이게 작년 12월 31일 날 개정된 법이거든요. 근데 작년 말에 개정되기 전에는 단기 민간임대 조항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작년 말에 개정되면서 단기 민간임대는 이제 지금 6년짜리 말고 과거에 4년 또는 5년짜리 이 단기 민간임대는 이제 다 자동 말소가 됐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미 현재 없는 이 단기 민간임대를 이 법에다가 놔둘 이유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없애버린 겁니다. 그런데 막상 올해 6월 4일 날 다시 6년짜리가 부활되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미처 시특법이 바뀌지 못한 거죠. 이제 조금 있으면 8월 중으로 7월 달에 국세 부분에서 세법 개정안 나왔다면 이제 8월 중에 행정안전부에서 지방세 관련 지방세법 개정안 나올 텐데 그 지방세법 개정안에서 요걸 바꿔서 6년짜리에도 혜택을 주겠다라는 게 들어가면 다행인데 없다면 계속해서 6년짜리는 취득세 감면은 받지 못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정리하겠습니다. 요 표 하나로 좀 정리해 볼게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조심해야 할 것과 우리가 어떤 이득 보기 위해서 놓치면 안 될 것 다 말씀드릴게요. 일단 취득세에서 주택수 제외 부분, 물론 이제 임대사업자 등록했을 때입니다. 주택수 제외 혜택 받을 때 이 주택수 제외에서 두 가지, 구입할 때 주택에서 빠지는 것, 그리고 보유주택수에서 빠지는 것, 이건 6년짜리든 10년짜리든 둘 다 모두 다 적용되는 거고요. 여기 나와 있습니다만 임대사업자 유형은 6년, 10년 관계없이 임대사업자 등록만 하면 되는 거고, 취득기간은 작년 1월 10일부터 27년 12월 31일까지 유상승계로 취득하는 거고, 제외되는 거는 신축 후에 최초로 유상승계 취득한 주택, 즉 신축 분양은 안 된다는 것, 즉 기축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임대사업자를 등록해야 하는 기한도 정해져 있죠. 언제까지냐면 임대주택을 취득한 날로부터 60일 이내에 등록을 해야 됩니다. 60일 지나서 등록하면 주택수 제외가 안 된다는 거예요. 네. 등록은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취득세에서는 혜택받지 못합니다. 그러면 뭐 종부세나 양도세나 뭐 거주주택 비과세 이런 것들은 가능하겠지만 취득세 혜택은 받지 못하는 거고요. 일몰 기한도 있다고 그랬죠? 언제까지냐면 현재 법은 2028년 12월 31일까지만 유효합니다. 어떤 게 유효하냐면 이 둘 중에서 요것만 2번, 1번 말고요. 자, 이 2번은 요때까지만 유효합니다. 28년 12월 31일까지만 보유주택수에서 빼주겠다라는 거예요. 이 1번 같은 경우는 구입할 때 주택세 빠지는 건 요때까지죠. 27년까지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취득세 감면입니다. 임대사업자 유형은 10년짜리 장기일반 민간임대만 가능하고요. 6년짜리는 안 됩니다. 현재 법은. 그리고 취득요건, 임대사업자가 임대할 목적으로 건축주로부터 실제 입주한 사실이 없는 공동주택이나 오피스텔을 최초로 유상거래로 취득할 때 신축 분양으로 취득하는 건데 여기에 단서가 붙어 있죠. 실제 입주한 사실이 없는. 이게 이제 그동안에 그 행정상의 어떤 업무 때문에 법이 없던 거를 행정상에서 이렇게 실제 실무에서 했던 것들을 법으로 만든 거예요. 어떤 거냐면 신축 분양은 건축주로부터 처음으로 소유권 이전, 이게 이제 분양받는 거잖아요. 근데 간혹 어떤 게 있냐면 건축주가 이 뭐 주택이나 오피스텔 지어가지고 바로 분양을 해야 되는데 분양 안 돼가지고 여기서 건축주가 직접 전세를 받아요. 한 2년 세 받습니다. 그리고 분양을 해요. 소유권 이전. 이거 감면 안 됩니다. 중간에 이렇게 입주한 사실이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냥 입주한 사실 없이 공실 상태에서 소유권 이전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걸 말한 거고, 일몰기한은 27년 12월 31일까지만 가능하고, 이게 지금 신축만 가능하잖아요. 그럼 기축은 안 되는 겁니다. 신축 분양 받는 것만 가능한 거고, 그리고 여기 빠져 있습니다만 이 취득세 감면 같은 경우도 임대사업자를 등록해야 하는 기간은 정해져 있습니다. 주택 취득일로부터 60일 이내에 등록을 해야 합니다. 이거 지나서 등록하면 감면 안 돼요. 이것도 참고하시고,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우리가 주의할 부분인데, 우리가 어떤 이득을 보기 위해서 놓치면 안 될 거. 핵심은 이거예요. 6년 단기 민간임대 같은 경우에 6년짜리 짧은 거 취득세 감면은 안 돼요. 예, 감면 안 됩니다. 하지만 주택수 제외는 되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최근 들어서 이렇게 재개발 지역에 또 서울권에 뭐 신통이나 모아주택이나 이런 재개발 좀 앞두고 있는 이런 지역에 좀 투자 목적으로 빌라 구입하신 분들 많이, 많이 계시거든요. 그런데 이게 사고 싶어도 기본적으로 내가 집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아파트도 아닌 빌라, 그렇게 많이 비싸지 않은 그 빌라 사면서 이 취득세가 중과돼 버리면 이게 꽤 부담인 거예요. 신축 분양받으면 감면 받으니까 그나마 조금 부담 덜한데, 신축이 아닌 기축을 사신 분들은 이 중과세가 부담인 거예요. 이제 그럴 때 이렇게 6년짜리 등록을 하면 주택수에서 빠지잖아요. 구입할 때. 그러면 중과를 피해가지고 좀 세금을 적게 내면서 구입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6년짜리도 잘 활용하시면 재테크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지켜볼 거는 지방세법 시행령. 시행령은 요겁니다. 주택수 제외, 그리고 지방세 특례제한법, 요건 취득세 감면 부분이고, 자, 이 두 가지 법령이 향후에 좀 어떻게 개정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곧 이제 지방세법 개정안 나올 거니까 다른 곳보다 이 6년짜리도 이 취득세 감면이 됐으면 좋겠어요. 예, 좀 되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임대사업자가 취득세 감면 혜택과 취득세 주택수 제외 혜택을 받을 때 조심해야 할 것, 그리고 어떤 이득을 보기 위해서 놓치면 안 될 것 살펴봤는데요. 취득세 감면 같은 경우는 이제 아주 오래전부터 있던 혜택이다 보니까 여러분이 잘 아시는데, 주택수 제외는 작년 1월 10일 날 이때 생긴 거라서 이걸 자세히 제대로 알고 계신 분들은 많지 않습니다. 오늘 영상 다시 한번 보시면서 여러분 재테크에 실수가 없으시길 바랍니다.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되는 구독하기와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